팔꿈치가 너무 위로 올라가서도 안 되고 너무 앞쪽으로만 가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물김치티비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전거근 운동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전에 저랑 같이 촬영했었던 필라테스 강사 진주쌤이 알려드렸던 동작 기억하시나요? 그때 그 영상의 동작이 진짜 좋은 동작인데 오늘은 그 동작에서 조금만 더 수정 보완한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전거근 운동이 왜 필요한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어깨가 불안정할 때 또는 견갑에 익상견갑이 생겼을 때 전거근 운동을 꼭 해줘야 하고, 목 어깨 쪽 통증이나 편평 등이 있는 분들에게도 전거근 운동이 꼭 필요하거든요. 설명은 길게 하지 않고 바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마사지 볼이나 수건을 말아서 해주셔도 되고 작은 아령이나 물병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마사지 볼을 팔꿈치 안쪽에다가 넣고 팔꿈치를 구부려 주세요. 공이 도망가지 않게끔 잘 눌러서 유지해 주시고 주먹을 살짝 쥐어줍니다. 팔꿈치와 어깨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몸은 그대로 유지하고 팔꿈치를 앞쪽과 위쪽의 중간 경계인 대각선 방향으로 쭉 밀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밀어 올려주고 천천히 원위치, 다시 밀어 올려주고 천천히 원위치, 한 번 더 밀어 올리고 천천히 원위치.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하자면 우선 첫 번째는 팔꿈치가 너무 위로 올라가서도 안 되고 너무 앞쪽으로만 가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팔꿈치가 지금은 앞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쭉 보내서 팔꿈치의 위치가 대략적으로 나의 코 위치와 비슷한 정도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천천히 돌아왔을 때는 팔꿈치가 어깨 위치까지 돌아와줘야 됩니다. 다시 보냈을 때 쭉 앞으로 위로 보내면서 팔꿈치가 코 위치까지 올 수 있도록 이 상태 유지했다가 천천히 원위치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팔꿈치와 주먹의 위치인데요. 팔꿈치를 쭉 보내줬을 때 주먹과 팔꿈치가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전거근이 약한 분들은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빠지거나 주먹이 얼굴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보완하기 위해서 팔꿈치는 가급적 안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주먹은 바깥쪽으로 밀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몸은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팔꿈치와 주먹이 일직선 유지, 주먹이 얼굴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이걸 잘 컨트롤해서 전거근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을 하게 됐을 때 자칫 이두근이나 삼각근이 과하게 활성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마사지볼이나 수건 뭐 이런 것들을 팔꿈치 안에다가 끼우고 그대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컨트롤이 가능한 분들은 이걸 끼우지 않고 하셔도 상관없지만 전거근이 약한 분들일수록 이두근이나 삼각근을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물건들을 팔꿈치에다가 끼우고 동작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동작은 다섯 번씩 삼 세트 반복해 주시고요. 동작을 가급적이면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전거근은 호흡을 활용해 주셔야 하는데 팔꿈치를 앞으로 보낼 때 숨을 후 뱉어주시고 돌아올 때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주시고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부분 그리고 주의사항을 잘 지켜가면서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